안녕하세요. 홍시의 퇴근길이 아닌 출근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지프의 신형 글래디에이터를 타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 시간 기준으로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신형이 이 세대 부분 변경 버전이거든요. 이 세대 페이스리프트가 정식 출시되기 이전에 잠깐 타보게 되었습니다. 거의 오 년 만에 신차가 나온 거거든요, 글래디에이터가. 그리고 지프라는 브랜드에서 랭글러 아시죠? 지프는 실제로도 랭글러의 판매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랭글러의 픽업트럭 버전이 글래디에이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신형으로 오면서 디자인도 약간 변경이 되었고 옵션들도 조금 좋아지면서 에이다스의 보강도 상당수 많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 출시가 되었었던 지프의 랭글러도 이게 신형 부분 변경이 나왔었거든요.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그래서 신형 랭글러가 포인트가 변화된 부분과 비슷하게 글래디에이터도 똑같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어제 이 글래디에이터를 타고 살짝 오프로드를 <laughs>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어, 오프로드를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너무 막 차가 덜컹거리기도 하고, 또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었을 때에는 만에 하나 차가 뭐 바퀴가 빠지게 되면 좀 약간 사람이 멍해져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멘붕이 와서 잘 하던 것도 못하게 되거든요. 아무튼 오프로드를 정말 간만에 가서 그런지 <laughs> 너무 긴장을 하고 힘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쉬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 국내에 들어오는 신형 지프 글래디에이터는 딱 한 가지 powertrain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과거도 동일했는데 무려 삼 점 팔, 삼천팔백 씨씨 가솔린 엔진 들어가고요. 또 이게 사 기통이 아닌 육 기통 차량입니다. 제가 육 기통의 차량들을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고알피엠으로 주행을 했을 때 터보차저가 가지고 있는 가속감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여유롭고 부드럽고 풍부하고 이질적이지 않은 풍부한 가속감을 가지고 있어서 보통 저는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는 웬만하면 좋아합니다. 디젤도 좋고 가솔린도 좋아요, 육 기통은. 근데 이게 배기량이 높아지면 우리나라에서는 아, 이 자동차세가 만만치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글래디에이터는 예외입니다. 그래서 글래디에이터는 화물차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연간 자동차세가 삼만 원이 채 안 나옵니다. 완전 개이득이죠. <laughs> 갑자기 이렇게 오르막이 왔습니다. 지금 근데 제가 이게 이륜으로 가고 있거든요. 글래디에이터는 랭글러와 동일하게 이륜으로도 갈 수 있고 사륜으로도 갈 수 있고 또 사륜도 하이가 있고 로우 모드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즘 차량들 같은 경우는 뭐 레버라든지 다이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버튼으로 이렇게 기어를 바꾸게 되는데, 글래디에이터는 랭글러와 마찬가지로 이 기어 레버 안쪽에 별도의 이런 기어봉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구동력을 배분을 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고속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살짝 밟아볼게요.
와, 육천 알피엠에서 변속. 이게 대배기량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가속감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터보차저가 없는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거든요. 보통의 자연흡기 엔진은 터보차저가 달려 있는 것보다 알피엠을 좀 높게 씁니다. 그러니까 고알피엠 활용성이 좀 더 적극적이다 보니까 출력에 있어서 부족함도 없고 밟았을 때 뭔가 즐거워요. <laughs> 즐겁습니다. 인위적이지도 않고. 아무래도 터보차저는 인위적으로 이 공기를 좀 더 많이 빨아들일 수 있게끔 이렇게 뭔가 바람개비 같은 게 돌아가면서 공기를 많이 억지로 흡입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출력도 좋아지고 최대 토크라든지 가속감은 뭔가 파워풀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넉넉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때때로는 차마다 다르지만 이질적인 느낌이 드는 차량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근데 자연흡기는 그럴 게 없죠. 너무 자연스럽게 풍부하게 안정적으로 구동이 되다 보니까 저는 자연흡기 엔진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즘 이 대한민국의 픽업트럭 시장이 뭔가 좀 활기를 되찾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최근에 출시가 된 기아의 타스만부터 시작해서 케이지엠의, 케이지엠은 원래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칸이 있었는데 요번에 무쏘 이브이라고 전동화 픽업트럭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보통 뭐 한국 시장은 뭐 해치백의 불모지다, 뭐 픽업트럭도 사실 뭐 도심 살다 보면 크게 필요한 직업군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픽업트럭을 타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요즘은 이 픽업트럭이 약간 대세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세에 걸맞게 원래 글래디에이터는 오프로드의 최강자, 그리고 이 아메리칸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정통 스포츠 유틸리티를 만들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좀 더 뭔가 오리지널틱한 근본의 느낌이 듭니다. 제가 아직까지는 타스만을 시승을 해보지는 못했고 무쏘 이브이도 아직까지는 시승을 못 해봤습니다. 근데 방금 제가 말한 뭐 타스만이라든지 아니면은 무쏘 이브이 같은 것들은 그러니까 오프로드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데 주 무대는 약간 on-road 그리고 도심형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에 반해 이 글래디에이터는 뭐 도심에서 사용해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도심에만 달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차량입니다. 제가 어제 오프로드 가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다른 차량들 같은 경우에 뭐 스웨이 바 분리장치 있어? 없잖아요. 디퍼런셜 락? 뭐 없잖아요. 그리고 오프로드 플러스 모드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구동력에 최대한 집중을 해서 가질 수 있는 차량이고, 또 다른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frame body, body on frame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찐 오프로드를 갔을 때에도 내구성 이런 것들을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차량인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가고서고 막히는 길이라든지 on-road, 도심에만 타기에는 좀 아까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근데 글래디에이터와 비슷한 포지션을 가진 차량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벤츠의 G바겐 아시죠? 이 각져 있는 차. 걔도 원래는 오프로드를 가라고 만든 차거든요. 근데 대다수의 <laughs> 분들은 그냥 디자인 예쁘고 약간 포스감 있고 비싸면서도 허례의식이 없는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심에만 타는데도 불구하고 지바겐을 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지바겐으로 오프로드 가시는 분 못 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방향지시등을 켜놨는데 삐삐 소리가 울리죠. 이게 후측방 충돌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거 지프는 꿈과 낭만의 시대에 잘 맞는 차량이랄까요? 그러니까 편의 장비? 그딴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차의 감성 <laughs> 이런 것들이 중요한 브랜드다 보니까 특히 요즘 신차들과 비교하면 에이다스의 항목이라든지 개수라든지 아니면은 뭐 퀄리티 완성도 이런 거에 있어서는 떨어질 수가 있지만 과거와 비교하면 그래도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딱 봐도 지금 시트 포지션이 엄청 높게 느껴지시지 않으신가요? 이 국내에 판매 중인 픽업트럭이 그래도 종류가 좀 다양한데 지엠씨의 시에라 그 차량 빼고는 글래디에이터가 가장 큰 편에 속합니다. 근데 지엠씨 시에라는 워낙 풀 사이즈이기도 하고 또 국내에서 그 차를 탄다면 주차할 데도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좀 주차난이 덜 심각한 지방에 계신 분들이 타기엔 좋겠지만 지금처럼 막히는 이런 서울 시내에서는 시에라는 정말 타기 힘든 차량인 것 같아요. 사실 글래디에이터만 봐도 이게 미드 사이즈에 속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달 전에 타봤었던 콜로라도와 뭐 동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콜로라도도 정말 컸거든요. 근데 제가 타고 있는 글래디에이터는 콜로라도보다 훨씬 더 길고 크고 높고 아무튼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그래서 좀 좁은 주차장에서는 아, 주차하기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딱 맞춰서 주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전장이 오 점 오 미터가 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가 툭 하고 삐져 나옵니다. 이런 것들도 서울에 산다면은 좀 쉽게 타기는 힘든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지프의 감성은 느끼고 싶고 요 각진 디자인은 갖고 싶은데 뭔가 또 짐은 많이 안 싣고 다녀, 그런 분들이 랭글러를 많이 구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랭글러는 아무래도 픽업트럭이 아닌 승용에 속하다 보니까 전장이 글래디에이터보다는 좀 작거든요. 그래서 랭글러가 지프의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면서도 유지에 있어서도 좀 덜 스트레스를 받는 차량인 것 같긴 해요. 지금은 되게 조용하죠. 이게 auto stop and go가 있어서 또 정차 중에는 조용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출발하면은 자연스럽게 시동이 걸리는데, 어, 글래디에이터에 들어가는 엔진은 육 기통 삼 점 팔 가솔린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음색이 대배기량 육 기통 엔진 같은 경우는 그 특유의 뭔가 부드러우면서도 약간의 하이톤의 엔진음이 있거든요. 근데 글래디에이터에 들어가는 이 엔진은 좀 마초적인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우르렁 쾅쾅 하면서 시동이 걸리는데 뭐 그렇다고 듣기 안 좋은 음색은 아니지만 결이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제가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요. 과거에는 이 무선 폰 프로젝션이 불가능했습니다. 선도 일일이 다 꼽아서 썼어야 됐었고, 또 화면도 지금처럼 십이 점 삼 인치가 아니라서 좀 작았어요. 작았습니다. 그리고 실 오너님 의견을 따라보면 이제 과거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는 이 폰 프로젝션을 사용하더라도 그냥 뭐 다이소라든지 뭐 이마트 이런 데에서 파는 선 안 되고 정품 케이블을 연결을 해야지 폰 프로젝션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사용성에 있어서는 불편함이 다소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신형 이 세대 부분 변경으로 오면서 무선으로 연결이 돼요. 저 지금 선 아무것도 연결 안 했죠. 이거는 갤럭시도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도 똑같이 무선으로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이 티맵을 바로 볼 수 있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리고 이 글래디에이터에 들어가는 스피커가 브랜드가 따로 어디 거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진 않지만 스피커 음질이 생각보다 꽤 좋더라고요. 잠깐 들려드릴게요. 뭔가 우퍼 스피커가 베이스를 잘 잡아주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다만 지금 바로 옆에 덤프트럭이 있거든요, 우측에. <laughs> 근데 외부 소음 유입은 확실히 도심형 차량들보다 많이 들어오는 타입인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이게 도어도 탈거가 되고 하드탑도 탈거가 되고 심지어 앞유리, windshield도 탈거가 됩니다. 이는 완전 진짜 찐 오프로드 있잖아요. 국내 말고 해외 같은 데 보면은 엄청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냥 산이에요. 산. 흙도 없고 진흙도 없고 자잘자잘한 자갈들도 없는 그냥 완전 큰 바위들만 있는 산을 지나가는데, 그런 데를 가면은 차가 이제 좀 뒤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 로드를 갈 때는 아래에 뭐 돌이 얼마나 있는지 로드를 좀 보면서 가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도어가 있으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도 탈거가 가능하고 루프도 탈거가 가능하고 심지어 windshield까지, 왜냐면은 뭐 파편 이런 게 튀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windshield까지 다 탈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게 어, 실내에선 안 보이겠는데 요번에 히든 타입의 안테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유리 제일 위쪽에 보면은 주황 색깔 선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게 windshield에 안테나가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요즘 수입 브랜드들도 간혹 가다가 좀 사용을 하는 방식인 것 같긴 한데, 실제로 이게 심미적으로도 좋고 또 파손의 염려도 없어서 장점으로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게 그러니까 오디오 주파수 같은 거 잡잖아요. 그랬을 때 일반적인 선형이라든지 아니면 샤크 핀 안테나와 비교했을 때 음질이 좀 떨어진다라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아무래도 물리적인 것보다는 이렇게 안쪽에, 유리 안쪽에 매립을 해놓다 보니까 음질이 살짝 저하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라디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최근에 정말 감사하게도 티비엔 교통방송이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서 김경식의 오토쇼 으라차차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어, 게스트로 당분간 약간 반고정 형식이죠. 그래서 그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또 생각이 났네요. 홍씨의 라디오 첫 진출 <laughs> 시간 되시는 분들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나오는 시간대는 티비엔 교통방송 어, 김경식의 오토쇼 으라차차에 열한 시 반부터 열한 시 오십오 분까지 제가 나옵니다. 아, 근데 지금 또 이제 공사 현장 부근을 지나가고 있어서 로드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좀 구동력이 안 좋거나 아니면 출력이 좀 약한 차들은 어, 노면이 안 좋은 상태라든지 아니면 오르막, 내리막 이런 데에서 차가 좀 못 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거든요. 근데 랭글러라든지 글래디에이터, 특히 오프로드 특화 차량을 탔을 때에는 어떤 로드를 가더라도 사실 긴장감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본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못 가서 안 가는 것과 갈 수 있는데 안 가는 거는 천지 차이거든요. 제가 이게 출력이 높은, 그러니까 고마력 차량도 해당을 했었고 또 오프로드 차량도 이 말이 좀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에스유브이 같은 것들은 거의 도심형 차량이거든요. 뭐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뭐 소렌토, 산타페 뭐 이런 차량들부터 해가지고 또 수입차 같은 경우는 뭐 비엠더블유는 X 시리즈가 있죠. 뭐 엑스 파이브라든지 뭐 엑스 쓰리, 벤츠는 지엘씨, 뭐 지엘이 요런 차량들은 사실 어, 도심형에 좀 더 가깝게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오프로드를 갈 수 있기는 하지만 뭔가 힘이 엄청 풍부하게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구동력에 있어서도 완전 미끄러운 길, 막 진흙 있고 돌 있고 그런 데에서는 헛바퀴가 돌 수도 있고, 또 최저 지상고가 낮기 때문에 뭐 돌에 걸려서 차가 탈출을 못하는 경우 그런 데도 있는데, 글래디에이터는 오프로드 특화 차량답게 최저 지상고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차를 타고 내릴 때 진짜 힘들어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A필러 앞쪽에 이렇게 승하차를 위한 손잡이가 있고 이 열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만약 이 손잡이가 없었다면은 차를 타거나 내릴 때 상당히 불편했을 것 같기는 해요. 만약 이게 없었다면은 싸지로라도 넣었어야 될 정도로 승하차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오늘 시간 기준으로 한국 시장에 신형 글래디에이터가 아직까지는 출시가 되기 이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도로를 다니다 보면은 한 오십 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제가 타고 있는 이 글래디에이터를 뚫어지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고개가 백팔십 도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계속 저를, 그러니까 저가 아니고 이 차를 주시를 하는 거예요.
어, 확실히 그래도 매니아층이 있는 차량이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래디에이터 on-road용으로 그냥 데일리용으로 타도 괜찮을까라고 누가 질문을 주신다면은 일단 주차 공간이 넉넉하시다면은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주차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면 좀 스트레스로 와닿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글래디에이터는 의외로 데일리로 탔을 때 승차감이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완전 프리미엄 막 고급 그런 하체 감각까지는 아니지만 on-road를 갈 때에도 비교적 괜찮은 하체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지금 이 차량은 루비콘 트림이라서 에이티 타이어가 껴져 있거든요. 깍두기 타이어. 보통 깍두기 타이어가 들어가 있으면 tread가 일반 on-road 타이어와 비교했을 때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tread의 패턴도 엄청 깊고 좀 와일드하게 들어가 있어서 우둘투둘 우둘투둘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잔진동들을 하부 서스펜션이 꽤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로 타기에도 사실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은 차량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차량들은 뭐 공기저항 개수니 뭐 연비니 뭐니 해가지고 다 유선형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누가 봐도 글래디에이터는 직각 형태의 완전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실제로 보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불편한 점이 아예 없는 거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이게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은데 엑셀 페달이 좀 본인 룸 쪽으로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좀 짧으신 분들은 시트를 앞으로 좀 많이 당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footrest가 없어요. 이제 요즘 차량들 같은 경우는 거의 수동 변속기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왼발은 사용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보통은 footrest에 이렇게 발을, 왼발을 착 올려두는데 이건 랭글러도 동일했거든요. 근데 글래디에이터도 왼발을 놓을 수 있을 만한 이런 경사로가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왼다리를 조금 굽혀서 놔야 된다는 게 살짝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편의 옵션도 과거와 비교했을 때 정말 좋아지긴 했어요. 가령 풀 오토 에어컨이라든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이런 거 들어가 있긴 하지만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통풍 시트가 없다는 건 여름에는 굉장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한 이 차량이 막 진짜 도어라든지 모든 게 다 탈거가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기능들이 몇 개가 없습니다. 가령 뭐 요 정도 미들급이면은 당연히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어야 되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편의 옵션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없어요. 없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기는 한데 요즘은 핸들 보조, 차선 보조 다 되잖아요. 그래서 핸들을 잡고 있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차가 이렇게 알아서 중앙으로 유지를 해주는데, 요 글래디에이터는 아쉽게도 그 정도까지는 지원이 되지 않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꽉 잡아야 되고, 또 얘가 핸들 유격이 조금 있거든요. 요거는 랭글러도 동일했습니다. 핸들 유격도 조금 있다 보니까 고속에서는 고속 직진성이 떨어지진 않지만 핸들이 유격이 있다 보니까 핸들을 꼭 잡고 가야 된다는 것도 약간 단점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게 아무리 이게 하드탑이 다 닫혀 있었어도 미묘한 게 어디선가 외부 소음 유입이라든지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실내 정숙도도 좀 많이 시끌벅적한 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차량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 이 차량이 매력이 있나? 일단 예쁘잖아요. 그리고 요즘 신차들에게서 거의 찾을 수 없는 낭만이나 감성의 색채감이 다르다 보니까 그거 하나만으로도 다른 단점을 다 상쇄시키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사이드미러도 전동 접이가 안 됩니다. 수동이에요. 그래서 내린 다음에 색종이를 접듯이 이렇게 귀를 척 척 하고 접어주셔야 됩니다. <laughs> 아무튼 정말 간만에 또 이렇게 화물 픽업트럭을 타봐서 즐거웠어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은 퇴근 중이신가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